순돌이 기분이 좋아? 그냥 기분이 좋아? 더운 거야, 기분이 좋은 거야? 더운 거야, 기분이 좋은 거야? 에휴, 이뻐. 아유, 이뻐, 순돌이. 아유, 이뻐, 순돌이. 아유, 이뻐. 또 졸려? 에이, 이뻐. 순돌이 졸려? 에이, 이뻐. 아이고, 이쁘다. 순돌이 아직 졸리구나. 졸려, 아직. 정신은 들었지만 아직 졸려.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이뻐. 아이, 예쁘다. 순돌이 너무 예쁘다. 아이, 귀여워. 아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오늘 아침 굿모닝 순돌이는 2개 올려야 되겠는데? 너무, 너무 귀여워. 아이, 귀엽다. 아이, 귀엽다. 순돌이 코. 순돌이 코. 순돌이 코. 아이, 귀엽다. 아이, 귀엽다. 응? 쉬어.